안녕하십니까. 플래틴 프레지던트 팀 성호제입니다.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 2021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이 시간 유익한 시간이 되기 희망하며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PM 사업 성공의 핵심은 소통과 교류가 기본이라고 원칙을 세웠습니다. 3년 전 제가 PM을 본격 시작했고, 이때 가장 감명 깊었던 시간은 소르그 회장님의 2분 동영상이었습니다. 비록 짧은 동영상이었지만 PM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에 매우 공감했습니다. 건강한 미래를 대를 이어 계승하고자 하는 회사의 방향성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증명하듯 제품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품질 개선 노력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PM 사업은 네트워크 비즈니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네트워크가 주는 의미에서 공감이라는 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과 주장이 다르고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사람들이 만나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며 공감을 이루는 단계까지 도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평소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공감을 창출하고 유지 발전시켜 나가는 비즈니스라 믿어왔습니다. 그리고 공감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은 소통과 교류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마음속에 항상 소통과 교류를 PM 비즈니스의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성향 자체가 더불어 소통하고 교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최근 2년에 걸친 장기간의 코로나 상황은 소통과 교류를 어렵게 만들었고, 나아가 회원 간의 공감을 키우는 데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저는 소통과 교류의 장으로 2021년 초 호제넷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호제넷은 호형 호제넷의 줄임말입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만나 소통하고 교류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호용호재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그런 곳이 호제넷입니다. 공교롭게도 부모님께서 지어주신 저의 이름이 딱 맞아떨어져서 이것도 복인가 생각합니다. 호제넷은 그렇게 탄생되었고, 지금 호제넷을 통해 많은 회원들이 활발하게 소통하고 교류하고 있습니다.
호제넷의 운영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소통과 교류가 사업 성공의 기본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소통과 교류라는 것은 통상적으로 상호 대화하는 two-way 방식이지만 저희 호제넷은 one-way, two-way, multi-way를 아우르는 전방위적 소통과 교류의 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 회원들을 위해 제품 특징과 건강 상식을 공유하는 호제클럽은 one-way 방식이고 19년 동안의 경험을 살려 주로 단톡방에서 건강 지혜와 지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M 사업자 클럽 단톡방은 사업자를 위한 정보방으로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사업 정보를 공유해가는 two-way 방식입니다. 그 외 주간 success webinar와 월간 파워업 세미나, 즉 one day와 워크샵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한 멀티 방식으로 진행 중입니다. One-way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호제클럽 단톡방은 어려운 건강 원리를 충분히 이해한 후 쉽게 정리하여 올려줍니다. 건강에 대한 지혜를 전달하려면 쉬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과 행동은 결국 파트너와 더불어 함께 잘 돼야 되겠다는 파트너 중심의 사고방식, 즉 선의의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회원들을 위한 마음이 없으면 정보를 전달하고 정리하는 것은 소홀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소통과 교류에는 어려움도 존재합니다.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요소는 갈등 조정입니다. 네트워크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기 때문에 서로의 생각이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적극적으로 갈등을 조정하고 극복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됩니다. 이를 하다 보면 경우에 따라 회원들 간의 사소한 말실수나 오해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일들이 본의 아니게 왜곡되고 증폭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호제넷을 운영하면서 스스로가 더욱 노력해야 할 부분이 많다는 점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비대면 시대로 서로 만나서 충분히 대화를 하기 어렵다 보니까 온라인상의 한계를 더욱 느끼게 됩니다.
회원 간의 오해는 발생 초기에는 최대한 빨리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하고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 앞으로도 적절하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여 비즈니스를 운영해 나가려 합니다. 적극적으로 갈등을 극복하고 해소해 나가면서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성공할 수 있는 답은 바로 소통과 교류에 있다고 믿습니다. 저희 호제넷은 공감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일종의 공동 목표인 셈이죠. 직급상의 PT는 호제넷 회원들 모두가 추구하는 공동 목표로서 공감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분명하게 수평적 관계가 기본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자분들의 성향에 따라 어떤 사업자는 기존 그룹에서 완전히 분리되어 본인만의 색깔로 독자적인 사업을 운영하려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사업자는 지속적으로 호제넷과 함께하면서 사업을 성장시켜 나가려는 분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자는 독립이라는 용어가, 후자는 자립이라는 용어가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분들의 의사와 선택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PT를 달성하고 그 이상 직급을 목표로 가시는 파트너들에 대해 독립이든 자립이든 각자가 선택한 방법을 상황에 맞게 후원하고 지원해 나가는 것이 탑리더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다가올 2022년은 매우 기대가 되는 보람찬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2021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PM을 널리 알리고 현장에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사업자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새해 우리 PM 사업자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